암호가 나오죠. <laughs> 우리는 알죠. 빈곳 237 살리고 또 5천 종족 살리고 1559대 살리고 천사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살리는 하늘 땅 권세 가졌어요. 여러분, 이 말씀 정말 믿으세요? 하늘 땅 권세 가졌어요? 가졌습니까? 가졌습니까? 아, 몇 사람은 가진 것 같아요. 눈동자가. <laughs> 근데 나는 안 가진 것 같아요. 이런 눈동자예요. <laughs> 제가 이번에 명절 때 저희 지리산 구례를 다녀왔어요. 저희 아버지가 94세 살아계세요. 그래서 이제 새벽에 내려가서 아버지 간호 하루 하고 명절날 이제 캠프를 했어요. <clears throat> 화엄사를 지리산 밑에 화엄사 있잖아요. 1500년 됐어요. 거기 가서 캠프를 하고 이제 우리 캠프팀을 기다리는데 제가 먼저 가서 차를 저기 딱 내 차를 정문 앞에 대법전 그 법당 앞에다 세워놓고 탄식 기도를 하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캠프팀이 오늘 캠프를 합니다. 1500년 된 절의 흑암을 꺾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이제 캠프팀을 기다리고 캠프를 하는데 구석구석 있잖아요. 1500년 된 게 그 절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어요. 지리산 밑에 화엄사가. 그래서 너무너무나 자존심 상했어요. 그대로 보존돼 있고요. 거기에 그 절이 아주 일사천리로 그 승복을 입고요. 어른들이 딱 목탁을 두드리는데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물을 드리고 거기다 절을 하고 그렇게 제자 양성을 하는 거예요. 제자 양성. 1500년 동안 그게 하루도 쉬지 않고 이거 목탁을 두드려 가면서 제자 양성을 하면서 흔들리지 않고 그 보존하는 걸 보면서 야, 우리는 뭐냐. 하늘 땅 권세 가졌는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우리는 조그만 유익이 없거나 조그만 자존심 상해도 그냥 떠나버리고 집 나가버리고 <laughs> 그러는데 <clears throat> 제가 너무나 마음이 아팠고요. 그리고 저번 주에 이제 화엄사 사에 1500년 된 그 절을 보면서 제자 사역을 보면서 놀랬어요. 야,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후대들한테 정확하게 이 사탄의 정체를 전수하는구나. 사탄의 전체 망하게 하는 정체를 후대들에게 전수하구나. 이게 우리는 완전한 길이고 하늘 땅 권세 가진 창조주를 이게 전수하는데도 흔들리는 거예요. 나 하나도, 나 한 사람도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번 주에 이제 굿당을 갔어요. 굿당. 이 굿당에서는 조금만 우리가 정신적으로 시달릴 때 굿을 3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주면서 굿을 해요. 근데 이 법사가 1시간만 푸닥거리를 하면 귀신이 들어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갖다가 1시간 동안 만나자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갔어요. 1시간 네가 만나자고 그래서 왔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육군사관학교 저희 1년 선배예요. 이분이 육체 이탈을 하신 분이야. 육군사관학교 졸업시험을 끝나고 나서 권투를 하는데 딱 쓰러져서 죽었어요. 죽어가지고 이게 수도통합병원에 입원하고 이렇게 주사를 맞히고 막 쇼크 주사 뭐 이런 주사를 맞히는데 육체 이탈이 된 거예요. 죽음을 경험한 거죠. 그래서 어머니는 막 우리 아들 죽었다고 막 울고 있고 자기는 육체가 딱 이제 떨어져 갖고 영이 떨어지는데 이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더래요. 아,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영혼을 위해서 살다가 가는 거구나. 그러면서 분리돼가지고 자기가 이제 나의 영혼은 어디 가지? 절규하게 그때 하나님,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나의 영혼은 어디 갑니까? 간절히 그렇게 영혼이 이탈돼가지고 기도를 했대요. 그래서 소령 때 연금도 안 받고 목사가 돼가지고 육군사관학교 한 20년을 하랑원에서 선교원을 하다가 이제 10년 전에 만나졌는데 이제 결론 내리고 저랑 같이 굿당을 갔어요. 이분이 육군사관학교를 나왔지만 육체 이탈을 경험하고 영원히 천국에 가기 직전에 다시 살아난 분이니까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겠어요. 그런데 지금 의식주가 해결이 안 됩니다. 왜 그래요? 하늘 땅 권세 가졌어요. 의식주 해결이 안 됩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 뜨겁게 사랑하는데 전도하는데 왜 그래요?
이런 영적인 흐름을 알지 못합니다. 성경은 저보다 박식하죠. 지식도 저보다 박식하죠. 육군사관학교 나왔으니까 따라갈 수가 없죠. 거기다가 육체 이탈까지 했죠. 주님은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얼마나 많이 육군사관학교를 전도하겠어요. 제가 그랬어요. 목사님, 한 명만이라도 정확한 복음을 전해준 제자 있냐고. 목사님 통해서 한 명이라도 있냐고. 복음 정확하게 알고 복음 전할 제자 있냐고. 한 명 자기 인정 못하죠. 없잖아. 없대요. 너무 많은 무리를 했지만 한 명이 없다는 거죠. 어떻게? 하늘 땅 권세 가진 사람 한 명이 없어요. 영적인 거 정확하게 알려주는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현장의 상태를. 그러니까 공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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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는 거죠. 육군사관학교 그 많은 교인들을, 그 교회가 얼마나 큽니까? 육군사관학교. 거기다가 하랑 선교원을 맡은 목사님인데 얼마나 대단한 전도를 많이 했겠습니까? 소희들 나오면 삼겹살 구워주면서 얼마나 많은 전도를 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굿당의 법사가 한 시간만 푸닥거리를 하면, 한 시간만 푸닥거리를 하면 귀신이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만 무당을 늘 기도 속에서 꺾어요. 백만 무당을. 왜냐하면 영적으로 귀신이 들어와고 시달릴 때 그리스도를 한 번만 설명해줘도 되는 거를 이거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저희 남편이 비행기에서 40분을 구름 속에서 떨어지려고 할 때 구름 속에서 계기비행을 했대요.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사정했대요. 나는 살 만큼 살았는데 우리 이제 애기 아빠 된 사람 살려달라고. <clears throat> 교회를 착하게 그 다음날 나왔는데 세례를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지 못하고 하나님 한 분이다 이거 하나 맞춰갖고 세례를 받았어요. 3년 동안 남전도 회장을 했는데 아무것도 몰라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사건도 모르고 그렇게 교회가 무지합니다. 지금 육군사관학교 교회 무지합니다. 다락방 이단이라고 쫓겨납니다. 네, 그런 무지에 있는 상태에 저는 내가 죽어도 니네들 살린다. 내가 죽자. 나 한 사람 죽자. 이러고 나섰습니다. 나 한 사람 죽자. 이 영적인 세력이 끝나도 나는 좋다. 난 죽어도 좋다. 군대 살리고 군인 아저씨들 한 명 살리고 우리 후대 하나 살리고 죽어도 좋다. 이 사탄과 싸워보자 한번. 백만무당. 그리고 이 절들은 얼마나 그냥 그 전통도 유지하면서 그 완전 지옥 불에 들어가게 하는 이런 절에서도 그냥 후대를 하나 키우려고 난리를 치고, 응? 법사 하나를 키우려고 난리를 치고 흔들리지 않아. 시험 들지도 않아. 남의 말도 안 해. 거기는 다 종교잖아요. 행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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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위. 예. 그리고 모슬렘도 보니까 제가 이태원을 이제 우리 이제 목사님이랑 상의해서 우리 모두가 가서 이태원 가서 영어로 복음 전한 거 이제 저희들 할 겁니다. 모슬렘들이요, 한 달에 50만 원을 벌고요, 복음 그 모슬렘 기도처를 만들어요. 우리나라 110군데 기도처를 만들었어요. 예. 제가 10년 만에 이 <clears throat> 외국인들을 그 상대하는 슈퍼 사장을 만났는데 RTS 3기로 졸업한 사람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이 나한테 아, 저는 시험 들어서 우리 단체를 나갔으면 뭐라고 뭐라고 할 텐데 뭐라고 뭐라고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저는 그랬어요. 저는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그리스도로 철이 들어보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도 죄송합니다. 우리 다락방 떠나서 죄송합니다. 제가 밥을 사드리면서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게 쟁쟁거렸대요. 그러면서 등산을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등산하면서 다 들었어요. <clears throat> 그 슈퍼에 외국인이 500명이 와요. 모슬렘도 와요.